위에 올라가 보자. 내 생각에 위에는 옥상인 걸로 알고 있거든? 이게 규모가 그렇게 큰 모텔은 아니에요. 이쪽은 나가는 데가 옥상이고, 여기 누구 있는 거 아니겠지? 창고인가 봐. 그러네. 아, 뭔 소리야? 뭔 소리 났는데? 뭔 소리지? 살림실이었나 봐. 어? 소리 났지, 소리. 소리 났어. 뭔데? 여기잖아. 화장실인데. 거기 똥 싸세요? 죄송해요. 여기서 살림을 했기 때문에 노숙자한테는 최적의 장소다, 진짜. 밥솥도 있고. 전기는 안 들어오겠지만 간단한 조리기구랑 식기도 있기 때문에 노숙자가 여기서 지낸다면 최적의 장소인 거야. 그런 거야. 2013년도까지인데? 유통기한이 커피?
내려가자. 일단 옷걸이 귀신한테 걔가 있는지 없는지 일단 확인을 하고, 딴 애가 또 있는지 없는지 볼게요. 근데 내 느낌에는, 저는 귀신을 볼 줄 몰라요. 근데 제 느낌에 그 옷걸이 귀신이 애 같았어. 진짜. 하는 짓이 애야. 근데 이 방에 있다고 그랬어. 지 방, 그러니까 이 방에서 생활을 하는 것 같아. 여기야. 이거, 그러니까 내가 그때 어떤 상황이냐면은, 여기서 계속 신호가 찍히고 여기서 기계가 반응을 하는 거야. 그래서 이 옷걸이를 옮겨봤거든? 근데 이 옷걸이를 계속 쫓아다니면서 반응을 계속 보이더라고. 그래서 내가 왜 저 옷걸이에 이렇게 집착을 하나 싶은 거야. 응. 네, 어서오세요. 야, 벌써 반응 보이면 어떡하니? 잠깐만요. 일단 놓고. 안녕. 일단 강도는 최하로 해놨어요. 만약에 안 울리면 조절을 할게요. 그리고 밑에서 놓을게요. 이봐. 얘 여기 있다니까는? 이거 저 오늘 좀 시끄러울 수 있어요. 애가 이거 진짜 잘 가지고 놀아요. 야, 나 안녕? 안녕? 제가 저거 되게 잘 가지고 놀아요. 꼬마야, 안녕? 야, 너 몇 살이니? 여러분, 아름다운 밤이에요. <laughs> 얘는, 야, 꼬마야, 여기 나 조명 갖고 왔다, 야. 이거 겁나 비싼 조명이거든? 너 이거 건들지 마. 너 이런 거 처음이지? 내가 네가 다니는 그 경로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. <laughs> 자, 우리 꼬마가 진짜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. 이거는 그냥 장난이긴 한데 참고용이에요, 여러분. 한번 해볼게요. 이 꼬마랑 좀 얘기 좀 해봐야 될 것 같아. <laughs> 꼬마야, 이번에는 내가 좀 더 이쁜 걸로 해줄게. 꼬마야, 너 거기 있는 거 다 알아. 얼굴 빼꼼해봐. 잠시만요. 와, 있지. 여기 있다니까. <laughs> 내가 머리 탈모시켜놔서 미안해. 참 미안해. 내가 탈모시켜놔서 미안해. 야, 너 어디 갔어? 또 거기 있어? 골로 갔어? 응? 아, 너 엄청 빠르더라. 아, 재밌어? 재밌으면 계속해봐. 또 해봐. 재밌으면 계속해봐. 신기하지? 어, 그래. 봐봐, 여기 있다니까. 장비하고 순우랑 같이 반응했어. 너 자꾸 내 앞에서, 나 얼굴 보는 거야, 지금? 야, 오랜만이야? 너 여기서 살아? 너 여기서 살면 저 올려봐봐. 이거 니네 집이야? 니네 집은 아니지? 너 엄마 어딨어, 엄마? 어?
이거 어디? 아니, 전기 충격기 꺼내야 되겠다. 안 되겠어. 어? 위치가 안 좋다고? 방금? 아, 좀 이따가 다시. 왔니? 지금 온도 감지하는 거, 온도. 온도 감지하는 거야. 야, 꼬마야! 어, 덮으라고? 어, 뭐야? 어, 죄송해요. 저거 왜 울려? 어, 저거 왜 울려? 아이씨. 아, 지금 방송 나와요? 안 나와요? 아, 미쳤어, 저거. 아, 미쳤나봐. 아, 미쳤나봐.
아니, 그거 연탄 울리는 소리까지 들었어요? 어? 연탄 울리는 것까지 들렸어? 들었어? 에이, 그거 찍어야죠. 저 이거 찍으려고 왔는데. 지금 녹화 중이에요. 저는 이런 현상을 얻기 위해서 지금 다 녹화를 떠났어. 지금 녹화 중이거든요. 근데, 뭔 일이 있었냐면은, 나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끊긴지는 모르겠어. 근데 내가 방 안에 들어와서 연탄이 막 울리는 거야. 미친 듯이. 지금 뭐야? 연탄이 막 미친 듯이 울리는 거야. 그러더니 갑자기 그 적외선 그 감지한 거, 벨. 그것도 막 울려. 근데 중요한 건 연탄이 진짜 나 폭발하는 줄 알았어, 진짜. 근데 채팅창 보니까는 안 된다고 그러는 줄 알고. 나무? 나무, 이거 나무에서 어떻게 치워? 이거 안 돼요, 이 앞에. 이 앞에 있을까요, 이 앞에? 안 돼, 이거 불빛 나가서 그래요, 불빛. 그 앞에 식당 있어가 불빛 나갈까봐.
그래갖고 나는 그걸 계속 어쨌든 그 벨 울리는 거라 이런 거 다 찍었어. 나는 저거 찍으러 온 사람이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 죄송해요. 이거 나중에 유튜브로 올려드릴게요. 근데 저 진짜 미친, 내 연타 폭발하는 줄 알았어, 진짜로. 오작동 아니에요. 근데 더 신기한 게 뭔지 알아? 나 나가니까는 쟤 좀 울리더니 멈췄어. 그러더니 내가 이거 늦은 이유도 말해줄게요. 이거 연결 다 되어 있는데 캠코더 문제를 자꾸 캠코더 문제라고 자꾸 나오는 거야. 근데 캠코더 멀쩡한데 계속 캠코더 문제라고 계속 나오는 거야. 그래갖고 그냥 다 껐다 켰어요. 완전히 다 그냥 세팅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 거야. 선 다 뽑고 이거 하느라고 좀 늦은 거예요. 여기 비디오 문제라고 자꾸 뜨는 거야. 레디가 안 돼. 그러니까는 라이브가 떠야 되는데 비디오 때문에 라이브가 안 뜬다고 계속 나오는 거야. 그래갖고 다 해체하고 다시 연결했어요. <laughs> 그래갖고 지금 근데 내가 진짜 신기한 거 얘기해줄게. 이거 다 연결되고 딱 되니까 쟤 멈췄어. 진짜로. 쟤 멈췄어. 기계가 멈췄다니까? 뭐 방송 되니까 쟤도 멈춘 거야. 나 무서웠거나 그러진 않았는데, 이거를 이게 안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, 진짜. 이게 방송이 빨리 켜져야 되는데 안 켜지니까. 갑자기 놀자고 하니까 장난치는 것 같기도 해. 다시 들어갈게요, 일단. 근데 아까는 저기서 안 터졌잖아. 방금 남자 목소리 난 것 같은데. 얘가 지금 되게 조용하잖아. 근데 아까는 소름 끼치는 것 봐. 야, 너 죽는다. 지금 또 괜찮지? 지금 또 괜찮잖아.
조심히 보이면 얘기를 해요. 어머, 뭐야, 저거 우주선 왜 쓰러져 있는 거야? 우주선 왜 쓰러져 있는 거야? 제가 울렸어, 제가. 제가 원래 잘 안 울리는 제가 울렸다니까? 연탄을 미친 듯이 울더니, 방폭됐다 그래갖고 나가서 하는데도, 오디오가, 이거 캠코더가 이상하대. 다시. 꼬마애가, 꼬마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애가 힘이 좋네. 어? 와, 너 깜짝 놀랐다, 야. 아, 뭐야, 이거. 야. 어머, 이게 뭐야? 너 거기 있어? 아, 미쳤나봐, 얘, 씨. 와, 너 환장했다. 환장하겠어.